와, 왔다, 왔다. 저기, 저기.
돌고래다.
우와, 돌고래 왔다, 왔다.
여기 앞에 있다. 여기 앞에, 여기 앞에, 물 앞에.
나와줘. 해요.
여기 잡아. 어, 여기도 있나 봐.
오른쪽 돌고래, 앞에 돌고래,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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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너나 위험하다. 조심해.
저기 저기 물속에.
이제
와!
돌 점프!
돌고래 보긴 봤네.
있다, 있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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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서 온다.
쫓아오네. 물 바다 바다. 어디?
저기, 저기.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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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물 안에 있어, 물 안에. 물 안에. 우와, 물 안에 있다.
자, 앞에 계신 분들 밑에 보세요. 이쪽 여기는 front bottom. 점프!
저기 있다. 저기 저기 먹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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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저기 앞에. 엄청 큰데? 와, 여기 앞에 있잖아. 여기 앞에. 태 여기 봐. 앞에 있다. 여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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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온다. 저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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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우와, 온다 온다.
저기, 저기, 저기.
점프 점프.
검은색 있지?
엄청 크다.
어.
우와.
보여?
우와.
저기 간다. 앞으로 간다, 앞으로.
저기 앞에 있다. 여기 앞에.
온다, 온다. 뒤한테 온다.
온다. 뭐 먹을 거 주나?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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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뭐야? 뭐 떨어뜨렸어? 응.
Reverse! Reverse!
Reverse. 못 떨어뜨렸어.
온다, 온다, 온다.
Thank you! 잡았다!
<laughs> 잠바 잡았어, 잠바. 누가 뭐 떨어뜨렸나 봐.
와, 저기 있다, 저기도 있다.
자, 여러분 배 뒤집어져요.
우와, 여기 앞에 있다, 태희야. 여기 앞에 있어, 여기 앞에. 여기 앞에. 여기 앞에 있지? 물속에. 보여? 그지? 어머나! 아, 귀여워.
오, 신기하다. 가깝다. 다리 다 몰려있다.
어, 저 뒤에도 있고. 맞네. 음. 태희 봤어, dolphin?
아, 신나. <laughs> 재밌지?
배 뒤집어지겠는데?
저기 돌고래 재밌었어?
어, 여기 떨어지겠다. 오빠, 여기 조심해.
말쥐는 강사보면 또 나올 거야.
우리
어? 돌고래는 또 만날 수도 있어.
앞에 돌고래요.
어, 저기 앞에 있다. 여기 오빠.
11시 방향. 자, 뱃머리가 12시예요. 11시 방향.
조심해.
이쪽에 있어, 이쪽에.
잡고 다녀, 그거. 핸드폰 잘 잡고.
나타날 거야, 아마. 이쪽에 있을 거야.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자, 뱃머리가 12시, 제가 서 있는 데가 3시예요.
저기 멀리 있다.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정면에, 정면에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여기 있다, 여기.
그치? 보여?
와!
왼쪽 10시, 돌고래 10시.
낚시는 왜 안 해?
아, 낚시 나중에. 저기 돌고래 계속 간다.
10시 돌고래요.
와, 돌고래.
돌고래 간다.
가까이 왔으면 좋겠다, 그지?
우와.
이리 와봐.
돌고래 점프!
우와.
이리 와봐.
우와.
우리한테 온다.
우리한테 온다.
어, 저기로 간다, 이제.
우와, 수영 잘한다.
우와. 어디가? 돌고래 어디가?
와, 가까이 온다.
우와.
뒤에 in the back.
이야, 저기 있다.
우와, 수영하는 것 봐. 물소리 난다, 그치? 촥촥 소리 난다.
이야, 저기 계속 가네.
우와.
돌고래요.
돌고래.
왼쪽에서 뒤에. 왼쪽 뒤에 저쪽.
빨리 안 가?
아, 돌고래 구경하는 중이야.
돌고래 저기. 오케이,
이제 밑에, 저기 계속 있네.
태희랑 인사하고 싶어서 왔네.
비오나 보다. 비가 떨어지고 있어, 아빠 여기.
<gasps> 물 색깔 좀 봐.
저기 계속 간다, 저기로.
우와, 밑에 물 색깔 좀 봐. 완전 파란색이야.
돌고래 포커스!
와, 물이 말도 안 되게 파래.
와, 진짜.
정말 물이 말도 안 되게 파래.
와, 이제 앉자.
태윤이 어디 갔어? 태윤아 봤어? 돌고래?
많이 봤지.
많이 봤어?
자, 여기 오른쪽 위에 보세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Look up. 1, 2, 3.
우와.
돌고래 봤죠?
태희 신났네. 돌고래 봤어.
셋.
여보, 모자를 여기다 낄까?
하나, 둘, 셋.
네, 들고 있을게. 어.
자, 그리고 옆에 친구들 앞에 하나, 둘, 셋.
상어는 나타나면 안 되지. 상어 나타나 테이 깎여면 어떡해.
하나, 둘, 셋.
태연아, 물 색깔 너무 예쁘지?
자, 그 옆에 하나, 둘, 셋.
물 색깔.
앞에 여성분 두 분.
상황 여기 안
자, 그리고 왼쪽 하나, 둘, 셋.
상어? 상어는 없어.
하나, 둘, 셋.
와, 돌고래.
거의 하나, 둘, 셋.
태연아, 사진. 태연아.
태연아.
하나, 둘, 셋.